자, 안녕하세요 만두 여러분들. 이번 달 지터뷰 시간 들어왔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게임 캐릭터 모델러 중에서 손에 꼽히는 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바로 문의주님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문의주라고 합니다.
<laughs>
리드 아티스트로 업무를 보고 있고, 원래 자기 소개를 할 때, 아, 저 캐릭터 모델러 문의주라고 하거나 경력이 차다 보니까 특정, 특정 업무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리드가 붙는구나.
캐릭터를 하다가 배경을 하다가 뭐 라이팅도 하다가 facial도 하다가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직급도 리드가 됐다가 뭐 그냥 팀원도 됐다가 디렉터도 됐다가 그러다 보니까 소개할 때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더라고요.
네. 네. 왔다 갔다 하죠. 캐릭터가 너무 많아요. 이거를 다 만드셨어요. 근데 너무 놀랐습니다.
어.
보통 이렇게 자료가 없거든요. 근데 너무나도 많아서 이미지를 저장을 해야 되는데 <laughs> 너무 많은 거야. 너무 대단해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만드셨는지. 이거 하나 만드는데 다 만드시는 거죠. 아, 얼굴, 헤어, 의상까지 만들죠.
그렇죠. 그렇죠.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걸려요?
그런 저기, 저기도 한 백삼십 개 정도 돼가지고 다 못 올리고, 네, 올리다가 지쳐가지고 저기서 스톱이 돼버렸어요.
다 못 올린 거예요? 지칠만 하다 올리다가. 근데 이렇게 왜 이렇게 인터넷이 로딩이 안 되죠?
음.
<laughs> 로딩이 안 되지.
많은 수의 캐릭터를 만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런 스타일의 이제 캐릭터를 만들 때 예전 같은 경우는 하나 만드는데 엄청 오래 걸리는 파이프라인을 많이 썼는데, 네.
그렇죠. 오, 빨리 제작할 수 있는 파이프라인을 만드셨구나.
시스템을 좀 만들어서 제작을 한 거기 때문에 뭐 노하우 같은 것들을 조금 공유를 해볼까.
아, 좋아요. 바로 하시죠. 바로 공유하시죠. 헤어 카드 만드는 거.
네, 헤어 카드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걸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엑스젠, 온아티스트 둘 다 안 쓴다고요?
네네네.
네, 일단 네, 그리고요.
그래서 그 이게 어쩌다 보니까 홍보가 될 수 있는데 그게 그걸 좀 다 공유를 하고자 해서 사실 콜로소 영상을 만든 게
네, 콜로소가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은 작업을 할 수 있어요.
네.
여기에 보시면 다 있다는 거죠.
그 활용하는 걸 좀 효과적으로 이제 퀄리티 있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것들을 사용을 했는데, 뭐 작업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면 길어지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네. 이제 엑스와이제트 맵을 쓰겠죠.
엑스와이제트는 안 쓰고 스캔 데이터만 활용을 해요.
안 쓰고 스캔 데이터를 블렌딩한 다음에 그런 이제 bake를 하겠죠.
네, 맞아요.
서페에서.
노하우가 원래는 내가 어느 정도 베이스 만들어서 스캔 데이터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마무리를 하는 방식을 많이 써요.
네. 네. 네.
느낌을 최대한 빨리 잡고 스캔 데이터 블렌딩을 한 다음에 갑자기 예전에는 막 로버트 다우 주니어나 똑같이 만드는 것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요새는 오히려 캐릭터성 있는 그런 캐릭터들이 더 각광을 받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스캔 데이터와 메타휴먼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deform이 들어가 있는 캐릭터. 그러니까 아예 deform보다는 기술적인 이런 쉐딩이 고퀄리티가 나오고 그 안에서도 캐릭터성 있게 조금 deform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걸 만들면은 아마 경쟁력이 있고 고퀄 좀 각광받지 않을까라고 하고, 실제로 회사에서 쓸 수 있는 헤어카드 제작 방식, 이렇게 그거 두 개를 중심적으로 많이 담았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강의를 들으시면 될 것 같고, 콜로소 강의를.
블렌더로 취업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야를 써야 되나 맥스를 써야 되나 블렌더를 써야 되나 이런 말을.
그러니까 뜨거운 감자 나왔다.
블렌더로 회사를 들어가고 싶냐, 블렌더로 그냥 프리랜서로 일하고 싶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렇지.
네.
정답입니다.
블렌더로 프리랜서를 하고 싶다, 뭐 피규어를 만들어서 외주를 하고 이러고 싶다라고 하면은 사실 모델러는 에프비엑스로 그쵸, 무슨 툴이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회사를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면은 되게 블렌더를 써야 되나요를 지비만두님한테 물어볼 게 아니라 회사에 같이 일하는 사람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죠.
그렇지. 회사 공식 홈페이지 가서 어떤 툴을 쓰는지 보시면 됩니다. 뭐 맥스 사용자 모집, 마야 사용자 모집 이렇게 보시면 되죠.
뭐 당연히 에프비엑스로 그 안에서도 되지 않나요? 저는 마-, 블렌더 쓰고 옆자리 사람은 마야 쓰고 뭐 애니메이터는 맥스를 써요라고 했을 때 그렇게 할 수 있지만 프로그램을 이동한다는 거 말 자체가 엄청 번거로운 일이기도 하고 호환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렇죠. 블렌더를 쓰시는 회사가 몇 개 있어서 P사, 또 일본에서도 좀 쓰니까 일본의 무슨 회사.
근데 웃긴 건 무슨 툴을, 툴을 쓰더라도 잘 만드시는 분은 다 잘 만들어요.
네. 그러니까 블렌더로 끝내주게 만들면 취업할 수 있어요. 에이아이가 침범할 수 없는 영역이 많이 있어요. 아직까지도. 아직도 뭐 십 년이 됐든 이십 년이 됐던 뇌파로 모델링을 하는 날이 오더라도 모델러는 존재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지금 하시는 그대로 잘 하고 있어요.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고, 좀 더 자기가 가치를 좀 찾고 싶다 이럴 때는 우리 문의주님 말씀처럼 헤어 제작 아티스트가 되던가 스캔으로 대체할 수 없는 creature 아티스트가 되던가 이런 식으로 진로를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시면은 좀 더 오랫동안 모델러로서 좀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뇌파로 모델링 할 수 있겠죠. 삼십 년 뒤면은 <laughs> 막 십, 십 년 안에 제가 이거 논란 될 것 같은데요.
저는 한 십 년 안에는 올 것 같긴 한데.
의주님 말하는 것 중에 논란이 될 만한 게 상당히 많아요. 이것도 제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제가 의주님이랑 지금 두 번 마이크를 섞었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설명충이에요. 설명충. <laughs> 설명, 설, 설, 강의 나가죠.
예, 지금 이게 제가 강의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세미나 하죠. 사람들 알켜주죠. 해외 출장 가죠. 유튜브 하죠.
그쵸.
얘기하는 그 단락단락이 금방 안 끝날 것 같아.
제가 끝이 없어요.
네.
저, 저도 강의를, 강의를 할 때 세 시간 강의거든요.
네.
제 강의가.
네. 세 시간?
그런데 네, 세 시간 강의를 원래 하는데 한 번도 세 시간으로 끝난 적이 없어요.
죽었다. 아, 한 시간도 힘들어. 네. 그러지 마.
항상, 항상 다섯 시간?
<laughs> 다섯 시간?
이게 희망이라기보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달래, 저는 아까 얘기했죠.
음.
이엔티피 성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저 몰랐는데 지금 제일 큰 희망은 그냥 너 잘했어 다독여 주는 것보다 앞으로 연락 오게 만들 수 있게 만드는 게 저는 네.
네. 연락 오게끔 퀄리티를 채찍질 하는 거죠. 퀄리티 올려라.
예, 그래서 그냥 그런 조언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사실 회사는 그냥 잠깐 놀다가 가는 놀이터랑 비슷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회사 간다고 인생 끝나지가 않고 결국에는 이 회사 다녀도 그때부터 또 시작이기 때문에 네, 그 거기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빨리 그냥 자기 먼저 아 연락이 안 오네?
그렇죠.
그러면 아, 내게 조금 퀄리티가 부족한가? 라고 해서 그냥 또 거기서 또 작업해서 퀄리티를 올린 다음에 또 넣어보고 또 하나 더 만들어서 퀄리티 올려본 다음에 또 넣어보고 좀 그렇게 생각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엠엠오알피지 사냥터 고르듯이.
그렇지. 저 정말 요즘 힘든 일이 있어요. 제가 인턴입니다. 회사에서 가르쳐주는 툴을 말로 설명해 들어서는 이해가 너무 안 가요.
네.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하면은 귀찮아해서 너무 힘듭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인턴인데 그 회사에서 신입이니까 아, 모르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쵸.
근데 물어보면은 너무 귀찮아하고 그래서 너무 물어보기 힘들고 그렇대요.
그 회사한테 복수를 하면 되죠.
복수를 어떻게 할까요?
네. 어, 뭐, 지비만두님 구독을 해서 이걸 보거나 아니면 다른 유튜브를 검색하시거나 학원을 다녀도 되고, 이, 그 외에 그냥 내 포트폴리오를 보강한 다음에 회사를, 회사에서 잡게 만드세요.
그렇지.
나가, 나간다 했을 때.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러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지터뷰 때마다 드리는 질문이 있습니다. 모델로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단 말이죠. 특히 콜로소와 같이 그 온라인 인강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독학으로 하시려는 분들이 좀 계세요. 혼자 공부할 때 도움이 되는 마음가짐이나 팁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독학으로 할 때.
아, 독학으로 할 때요?
네, 학원 다니고 싶은데 지방에 살고 돈도 좀 부족하고 나, 나에게 남아있는 거는 인강에서 그 일호사님이나 문희준님 강의를 결제를 해서 혼자 공부를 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네.
어, 어떤 조언을 할 수 있는지, 어떤 마음가짐을 할 수 있는지 현실적으로.
네. 현실적으로 정말 뭐 학원을 다니고 이럴 수 없다라고 하면 최대한 영상을 많이 보는데 뭐 작업 영상, 뭐 마블러스 영상, zbrush 영상, 뭐 헤어 제작 영상, 영상 많이 보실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영상으로 볼 수밖에 없지.
네.
영상이랑 소리 들으면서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저 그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 우리 쓰리디 배울 때 저도 독학을 하다 보니까 독학할 때 자료를 많이 보게 되는데 영상이든 구글링이라든지 그거를 내 머릿속에 다 못 넣어요.
네. 그렇죠.
너무 방대해서.
네.
그래서 그냥 어떻게 보면 되냐면 아 이런 툴이 있구나라고 하고 빨리 넘어가 버리세요.
어, 이런 툴이 있구나.
네. 어디 위치에 어디에 뭐가 있다라고 외우지 말고 네, 그냥 어 ZBrush에 이 기능이 있네.
네.
뭐 마블러스에 이 기능에 있네. 기능이 있다라고만 알고 많은 기능을 빨리 습득을 한 다음에 그냥 그 다음에 내가 캐릭터를 하나 만들 때 그 기능이 있는지는 인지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디테일한 건 검색하면 되거든요.
어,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먼저 봐라.
네.
그 다음에, 그렇죠.
그래서 다양하게 기능을 알고 그 다음에 필요할 때마다 그냥 구글링해서 써라.
네.
그거 하나랑 그다음에 혼자 작업하지 마라. 이거
혼자 작업하지 않으면은 그 스터디 같은 거 해야 되나요?
저는 저 같은 경우는 굳이 쓰리디 하는 사람하고 안 했고 그냥 제가 하나 뭐 만들면 부모님부터 시작해서 동생 전혀 관계없는 사람한테도 다 보여줬어요.
네. <laughs> 어디서 보여줬어요?
계속.
어디서? 그 컵 모니터로?
막 핸드폰으로도 보여주고 카카오톡으로도 보내고 정말 이제 아 이제 그만 보여줘 할 때까지 보여주거든요.
아, 네.
왜냐면 오히려 모르는 사람이 더 잘 봐요.
아, 어, 이거 좀 이상한데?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느낄 수 있죠.
네, 네. 그 사람들은 그냥 대중적인 눈으로 보니까 이렇게 이거 어때? 이렇게 하면은 내 거를 컨펌을 계속 해주거든요.
어, 여기 좀 이상한 것 같아. 여기 좀 이상한 것 같아.
네.
말씀을 해줍니다.
피드백을 받는 거를 많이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자기 혼자 공부를 하면 나중에는 정말 이상한 얼굴도 괜찮아 보여요.
그러니까, 아우, 좀, 어, 나 좀 잘했는데 해서 체크 받으면은 그지 같습니다.
그리고 콜로소, 오늘 콜로소 자리잖아요.
네.
콜로소 측에 좀 죄송한 말이긴 하지만
네, 안, 안 돼, 안 돼, 뭔데요? <laughs> 죄송한 얘기 하지 마. 뭔데요? 어.
사실 유료 강의 말고 오픈 무료로 유튜브 골-, 올려놓은 것만 충분히 봐도 충분해요.
아, 유튜브는, 유튜브 많이 있죠.
네.
유튜브 많지.
네, 진짜 좋은 게 많기 때문에 굳이 돈을, 돈이 없다, 돈이 없어서 공부 못해오는 핑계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지. 아, 유튜브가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네, 진짜 다 알려줍니다.
예. 그렇지. 섭해도 zbmand 유튜브 보면 끝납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무료가 진짜 많아요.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안 찾아봐서 그렇지 사실 그냥 어, 저 돈이 없어서 못 배워요.
네. 그치.
서울 사람들은 좋고 지방이라서 못 배워요는 사실 핑계 될 수 있어요.
어, 이거 논란이 될 것 같은데? 발언 논란이 되지 않을까요?
검색할 만한 열정만 있으면 배울 수 있어요.
열정만 있으면 괜찮다. 어, 맞습니다.
네, 다 배울 수 있어요. 배우자 가는 건.
맞아요. 지금 top class에 계신 분이 하시는 말씀이니까 어떤 지금 유튜브나 어, 무료로 올라와 있는 강의가 너무 많다. 이 중에서 잘 선택해서 공부만 한다면은 굳이 유료가 아니더라도 어,
콜로소에서 아마 연락 따로 올 것 같은데 이거.
뭐 카톡 준비하세요.
네.
<laughs>
지비만두님이 워낙 포장을 잘 해주셔가지고 오늘 제가 뭐 좀 편하게 잘 하긴 했는데 뭐 여기 보면 top class 뭐 어떤 거 어떤 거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네. 네.
솔직하게 제가 top class도 아니고 잘 한다라고 생각은 하진 않아요. 그런 생각은 있어요. 안정적으로 만든다. 제가 설명할 수 있는 거는 안정되게 만드는 연습을 많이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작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준비생분들도 그렇고 재직자분들도 그렇고 저도 하다 보면 자존감이 너무 무너져서 나는 이쪽 업계가 아닌가 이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네, 저도 그래요.
회사에서도 피드백 받다 보면 나는 못 만드는 애고 옆에 있는 친구는 되게 잘 만드는 친구고 나보고 퇴사하라는 건가 이런 생각할 때도 있어요. 못하는 사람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어도 이 못하는 사람이 영원히 못하진 않아요.
네. 그렇지. 하다 보면 잘해집니다.
결국에 잘하는 사람은 거기에서 계속 가만히 있고 조금 실력이 떨어지는 사람은 올라가서 결국에 만나거든요.
그렇죠.
예금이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그 예금 날 오면 이자 받기 때문에 포기 안 했었으면 좋겠어요. 좀 자존감 같은 거를 너무 내려놓지 마시고 작업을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멈추지 마라. 너희 먼저 가라. 난 천천히 따라간다.
결국엔 잘하는 놈은 거기서 멈춰 있다.
그렇지.